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입니다. 어제 출애굽기 삼십오 장에서도 말씀드린 것 같이 아, 출애굽기 삼십육 장도 이미 앞서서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 언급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이십육 장과 삼십육 장을 비교해 볼 때 전달하는 목적에 약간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은 이와 같이 성막을 만들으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출애굽기 삼십육 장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성막을 만들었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즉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 이렇게 만들으라는 명령을 그들이 그대로 만들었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기 삼십육 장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일하려는 사람들이 모세의 부름을 받고 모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부터 자원하는 예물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데 얼마나 적극적인지 매일 아침마다 너무나 많은 예물을 가지고 와서 오히려 공사에 차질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하는 수 없이 모세는 예물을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거처가 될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와 같은 아낌없이 드리는 곳으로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의 예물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팔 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모든 재료를 사용해서 성막과 필요한 기구들을 만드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따라서 하나하나 만들어 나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만들어가는 것을 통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을 계기로 새로운 각오로 거듭난 공동체의 의지가 적절하게 표현되는 헌신이었던 것입니다. 성막이 건축되는 과정에서 모세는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건축 과정의 모든 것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설령 모세가 이 일에 참여한다 할지라도 그 역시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지시에 따라야만 했을 것입니다.
성막과 창조된 세계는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즉, 성막이 창조세계의 축소판이라, 축소판이라는 사실입니다. 창조세계가 아름다운 것처럼 성막은 온갖 아름다운 것으로 치장되어 있으며 하나님께서 창조세계의 균형과 질서를 주신 것처럼 창조세계의 축소판인 성막도 균형감과 질서가 매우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미 언급한 것처럼 성막과 기구들이 여섯 단계를 걸쳐 만들어지고 일곱째, 어, 일곱 번째 단계가 안식일에 대한 규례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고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던과 일막, 일맥상통하는 것을 이렇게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에덴 동산은 이 세상에 세워진 하나님, 하늘나라의 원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죄로 인해 그 완벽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창조 사역을 통해 타락 이전의 영광과 화려함으로 가득한 성막을 세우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성막은 구속적인 상징성으로 가득했어요. 성막에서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제사가 있었기 때문만이 아니라 길을 잃고 방황하는 세상에서 성막이 거룩한 공간과 방향성을 제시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막에 이 같은 중요성이 있기 때문에 모세는 출애굽기의 상당 부분을 성막과 기구들에게 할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곧 성막 중심으로 형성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출애굽기 삼십육 장은 우리에게 이상적인 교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성막을 총괄하는 사람들은 모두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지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준으로 성령의 감동을 따라 그렇게 순종했던 것입니다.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감동에 따랐기 때문에 균형과 질서 있게 성막을 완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가 추구해야 할 건강한 모습이지 않을까 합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성도들이 먼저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각자에게 감동을 따라주신 은사를 가지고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성막은 한 통으로 제작된 구조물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재료와 여러 널판과 기둥들이 연결되고 이어져서 하나가 되는 모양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성막이 하나가 아닌 총 사십팔 개의 널판으로 이루어졌으나 하나이듯이 교회도 각각 은혜를 입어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로 이루어져 있으나 교회 역시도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개성과 성격, 자라온 배경, 살아가는 삶의 질이 다 다르다 하더라도 우리는 함께 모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렇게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도 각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존재가 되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성막을 짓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넘치는 헌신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일의 방해가 될 정도로 그들은 헌신했습니다. 서로 하나님과 선한 일을 위해 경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겠다고 아우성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으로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살고 싶은 성도들이 벌떼처럼 일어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교회를 함께 꿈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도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